중간에 배우를 교체해서 더 잘된 드라마 TOP4. 첫 번째, 날아라 개천용. 날아라 개천용의 주연 배우 배성우는 음주운전으로 인해 드라마 도중 하차해 정우성이 교체 투입되었다.
다 먹어야 돼.
이에 배성우의 여자친구 역할을 맡았던 김혜화는 아침에 일어났더니 하루아침에 남자친구가 정우성으로 바뀌어 행복한 얼굴을 숨길 수 없었다. 두 번째, 모범택시. 에이프릴 출신 배우 이나은은 그룹 내 왕 및 논란으로 모범택시에서 하차했다. 당시 이나은이 드라마 60%의 분량을 촬영했지만 모두 삭제하고 배우를 표예진으로 교체했는데 시청자들은 아이돌 출신이 아닌 정통 배우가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였다며 좋아했다. 세 번째, 환혼. 신인 배우 박혜은은 환혼에서 주인공을 맡았지만 1화 촬영 후 하차했는데 제작진이 박혜은의 연기력이 부족해서 하차한 것이라고 못 박아 갑질 논란이 생겼다. 이후 주인공은 정소민으로 바뀌어 큰 인기를 끌었지만 시즌2에서 다시 정소민을 고윤정으로 바꿔서 또다시 논란이 되었다. 하지만 얼굴이 개연성인 고윤정이 등장하자마자 시청자들은 바로 납득을 했고 시즌2는 1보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. 네 번째, 폭군의 셰프. 박성우는 폭군의 셰프 촬영 시작 10일 전이었지만 실수로 일본 야 표지를 인스타에 올려 이채민으로 배우가 교체되었다. 졸지에 00년생 이채민이 83년생 오의식과 소꿉친구 설정으로 나오게 되었지만 미친 피지컬로 드라마는 대박이 났다.